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이번에 열 번째 크로니클 시즌 투 방송을 했는데요. 뭐 보통 방송을 보는 목적이 아마 푸시 때문에, 뭐 옛날에는 뭐 쿠폰 입력이었는데 지금은 푸시로 오는 보상 때문에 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이걸로 인해 뭐 또 계정값은 또 싸지겠지만 우리 무과금 유저들 입장에서는 정말 단비 같은 이벤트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다양한 정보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중점적으로 본 업데이트 노트라던가 아니면 그 후에 나온 큐 앤 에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예, 살 빠졌대요. 자, 두 번째, 쿠폰 없이, 예, 푸시로 주겠대요. 자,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죠. 세 번째, 보통 보면은 여기 던전에 있는 이 아레나 던전에 사람들이 너무 몰려있대요. 여기서만 막 보통 사람들이 많이 싸우기 때문에 이런 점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메리트를 좀 늘리겠대요. 그 방법이 아레나 던전을 리뉴얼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던전을 좀 바꾸는 것보다는 그건 그대로 두고 상위 던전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하겠다는 거죠. 뭐 심연의 던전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겠다는 거고. 자, 네 번째, 수룡 파프리온의 등장이 있대요. 이게 뭐 가장 큰 패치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뭐가 큰지 모르겠어요. 예, 관심도 없는 부분이고 아마 제가 리니지 투엠을 접기 전까지, 예, 파프리온은커녕 안타라스도 한번 못 볼 것 같아요. 뭐 원작이랑 뭐 다르게 완전 다른 뭐 패턴이라고 하고 바닥에 있는 물을 조심하시라고 하는데, 예, 조심할 일 없어도 됩니다. 뭐 신규 신화와 전설 장비 획득 가능하다는데, 예, 그럴 일 없고요. 자, 다섯 번째, 인나드릴의 신규 지역이 생긴대요. 이게 이제 수룡의 섬과 파프리온의 신전이라는 곳인데, 야, 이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은 지금 현재 인나드릴 지역을 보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고요함, 속삭임, 여신해변, 밀렵꾼의 소굴, 광기섬, 부패, 신탁의 야, 침식의 늪, 물빛 비늘의 언덕. 이게 뭘 뜻하냐면요, 우리 은총 수급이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요 인나드릴의 영웅신탁소 요걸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아덴 그 은총 수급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솔직히 이것만 해도 저는 지금 레벨이 팔십삼인데도 은총 수급이 충분했거든요. 물론 이제는 이 상점의 계승자의 아지트에 있는 신탁의 전설 아티팩트 선택 산작 때문에 좀 이제는 저 신탁서로 은총 수급보다는 이 신탁의 증표 수급이 많아져가지고 뭐 이제는 뭐 크게 와닿진 않지만 분명히 아티팩트 저거 신탁을 이용해서 살 거란 말이에요. 또 그 후에는 인나드릴 신탁서를 이용해서 퀘스트를 깨야 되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직 인나드릴은 전부 다 패치가 안 돼가지고 지역이 적음으로써 퀘스트를 받기가 쉬웠어요. 내가 원하는 지역에 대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아, 이게 또 지역이 늘어나면은 여기서 받을 수 있는 퀘스트의 범위가 늘어날 거고 또 아데나가 오지게 쫙쫙 빨릴 거란 말이에요. 그거 생각하면 살짝 좀 우울하긴 하네요. 왜냐면은 지금 생기는 곳이 난이도가 높은 곳이기 때문에 예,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인나드릴 신규 지역은. 자, 여섯 번째, 유저들이 원하는 거는 예, 뒤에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얘기를 한대요. 자, 일곱 번째, 새로운 신화 클래스 라그라가 나온다고 합니다. 초월 신화가 아니라 라울이나 에르위나 같이 그냥 신화고요. 뭐 dignity와 authority가 뭐 약간 변형이 있다는데 그거는 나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덟 번째, 클래스 리뉴얼 웨이브가 있대요. 여기서 웨이브는 그냥 순차적으로 한다는 뜻이에요. 지금 현재는 활과 단검에 이제 뭐 리뉴얼된 버전이 좀 나오는 거, 막 나온다고 하는데 방송 끝나고 씨엠 아지트에 리뉴얼 설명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나오게 된대요. 그리고 아홉 번째, 그에 따라서 활과 단검에 대해서 클래스 체인지가 있을 거고요. 열 번째, 마일리지가 리뉴얼이 된다고 하네요. 뭐 전설 영웅 신성 부여 주문서 요거 뭐 얻을 수 있게 하고 뭐 인장 보관함이라던가 전설 클래스 아가시온 도전권 뭐 이런 걸 해준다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잘한 거죠. 솔직히 지금 마일리지 상점 보면은 살 게 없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보통은 이 영웅 클래스 소환권은 아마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빠르게 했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늦게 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죠. 그리고 열한 번째, 신규 복귀 전용 혜택이 늘어난다고 하는데 야, 이거는 진짜 좀 그런 게 신규 유저 기준이 삼월 십오일 정기 점검 이후 생성된 계정이고 복귀 유저 기준이 삼월 십오일 정기 점검 이후 이십팔 일간 접속 기록이 없는 계정이래요. 야, 그리고 이번에 내가 키운 무과금 계정은 요거에 하나도 해당이 안 되거든요? 좀 우울하긴 해요. 내가 그들 지금 신규 계정으로 키우는 분들보다 늦게 키우긴 했지만 얻은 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새로 키우는 게 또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런 젠장. 이게 뭐냐면은 복귀하려면 이제 영웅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니까 영웅 정도로 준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 때문에 더 우울하더라고요. 지금 이번에 준 우편에서 영웅 변신 안 나오면은 네, 아이디 새로 키워야 됩니다. 자, 열두 번째, 이제 추후 계획에 대해서 말했는데 추후 계획에서 이제 아레나 공성전과 와이번이 나왔어요. 여기서 말하는 아레나 공성전은 인나드릴이 이제 아레나급의 공성전이라는 거예요. 아레나가 뭐죠? 이제 서버와 서버가 싸운다는 거잖아요. 아마 그런 식으로 갈 거고 삼 년 동안 기다려온 이 와이번이 등장을 한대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리니지 투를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뭐 채팅창에서도 와 드디어 나오네 드디어 나오네 뭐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개쩌는 거, 서버 침공전이란 게 생긴대요. 균열처럼 뭐 넘어가서 서버끼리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서버의 본토로 그냥 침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막피가 오면 어떡하냐 막 이런 채팅들이 많았는데 중립분들도 뭐 넘어가서 보상을 획득하래요. 뭐 이런 식으로 뭐 두리뭉실하게 뭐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힌, 근데 마지막으로 힌트를 준 게 그냥 정말 재미있는 컨텐츠일 거래요. 예, 막피에 대해서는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넘어갔어요. 예, 그리고 신념의 탑이라는 곳이 등장한다는데, 예, 저는 오만의 탑도 잘 안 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열세 번째는 이제 쿠폰은 일곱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선택하는 거라는데, 보셨다시피 뭐 장비 복구, 그리고 장비 복구 무기와 방어구, 장신구 요렇게 세 개랑, 그리고 크로니클 쿠폰 클래스 아가시온 뭐 최대 등급까지 뭐 해주는 거랑 아가시온 융합과 클래스 초월에 대한 마스터 쿠폰을 주도록 한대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제작자분들이 준비한 그 컨텐츠였고, 그 다음부터가 이제 실시간 큐 앤 에이였는데, 요거는 뭐 정말 쓰잘데없는 거 제외하고는 전, 웬만한 거 전부 다 반영해가지고 했거든요. 자, 빠르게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클래스 변경권은 언제 주냐? 예, 마지막 뒤에 소개를 하겠다고 했고요. 자, 두 번째, 다음 클래스 리뉴얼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시급한 클래스가 뭘까? 자, 내부 고민 중이라고 하고 지금 당장 말하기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자, 세 번째, 저렙 사냥터는 예, 기다리면 된답니다. 자, 네 번째, 무접속 플레이 시간 상향을 해달라. 이거에 대해서는 데이터를 분석 중이래요. 무접속 플레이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분석 중이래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에 있는 이 시간이 적정한 것 같아가지고 늘릴 계획은 없다고 하네요. 자, 다섯 번째, 혈맹 보스 보상. 자, 이거에 대해서는 한 번 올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부족하다면 더 올리겠다고 하긴 해요. 자, 여섯 번째, 만우절 대두 이벤트. 이전에 정말 반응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 중이긴 한데 어떤 게 커질지 모르겠대요. 자, 일곱 번째, 파프리온 사냥터 맵 좀 늘려달라. 이게 아까 전에 세 번째에 말한 저렙 사냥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이고 계획했던 것보다 좀 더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조만간 사냥터가 넓어질 거라고 했는데 이십이일 날 사냥터가 확장이 된대요. 예, 다음 주에요. 자, 여덟 번째, 자리채 상향을 해달라. 요거에 대해서는 자리채에 대해서는 솔직히 계획이 없었는데 검토를 해보겠다고 했고, 아홉 번째, 신탁 코인 수급처 좀 넓혀달라. 사냥하면서 신탁서가 나오잖아요. 그거를 뽀기기만 해도 코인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자, 열 번째, 무한화살. 항상 얘기가 나오는 부분인데 시스템상 이미 있는 걸 없애는 건 어렵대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고 결국엔 무한 화살통은 어렵지만 조금 더 가깝게는 만들겠대요. 뭐 무게를 줄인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가겠죠. 자, 여러 번째, 양피지. 양피지는 이전에 방송할 때도 좀 부족하다고 해서 이벤트를 통해서 공급하겠다고 말을 했고 실제로 우편함을 통해서 몇 번 왔는데 솔직히 그것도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벤트를 또 하겠대요. 네, 이게 뭐 해결법인지 모르겠네요. 자, 열두 번째, 거래소 입찰 시스템. 작년부터 말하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가 얽혀 있어가지고 시간이 좀 걸린대요. 근데 어느 정도 일정은 나왔고 늦어도 올해 가을까지는 나올 듯하고 근데 약간은 좀 늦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열세 번째, 이 년의 장비 컬렉션. 자, 이 년의 장비 컬렉션 요거 말하는 거죠. 삼월 이십이일 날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하네요. 예, 다음 주에요. 그리고 열네 번째, 아이템 가치에 대해서 요게 나온 순간 좀 개발자분들 표정이 좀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렵게 말을 꺼냈는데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십 원대로 떨어져 버린 이 파템들에 대해서는 소모처를 만들겠다고 하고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대요. 개발팀, 사업팀, 그 외에도 모든 부서들이 정말 주요하게 보는 부분이고, 솔직히 이 질문에 대해서는 안 읽을 줄 알았는데 읽어주더라고요. 근데 약간 좀 표정이 어두워진 게 확실히 느껴졌었어요. 자, 열다섯 번째, 신화 아이템 제작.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공급을 하는 게 기준이기 때문에 제작으로는 아직 안 된대요. 왜? 시작부터 제작으로 나오면 욕 먹을 거 뻔히 알거든요. 근데 컨텐츠를 통해서 안 나올 거잖아요. 자, 열여섯 번째, 은총 수급을 늘려주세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뭐 계속해서 이벤트로 뿌리겠대요. 뭐 오늘도 뭐 천 몇 개 뿌렸던 것 같고 신경을 계속 쓰고 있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자, 열일곱 번째, 파티 상태일 때 다른 파티원이 띄운 템을 우리 팀이 못 먹게 좀 해달라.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구현 목록에 있다고 하니까 조만간 나오겠네요. 자, 열여덟 번째, 유물 자동분해 좀 제외해달라. 이거는 진짜 개쩔었어요. 솔직히 사냥을 하다 보면은 이 자동 분해란 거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뭐 결정체를 얻는 것도 있지만 결국엔 연두색 템들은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견갑과 유물은 컬렉션 때문에 제외를 해야 돼요. 근데 물론 유물을 갈다 보면은 이 아가시오 무프를 만들기 위해서 이 수정체를 얻으려고 뭐 유물을 뭐 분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일단은 컬렉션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애매해요. 보통은 설정을 할 때 내가 필요한 컬렉션 템을 얻고 싶을 때 여기 획득에 들어가면은 자동 분해에서도 컬렉션 등록 불가능한 아이템 자동 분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걸 끄게 되면은 컬렉션 등록이 가능한 아이템들은 분해를 안 해요. 그래서 이걸 끄게 되면은 유물과 경갑 등은 당연히 컬렉션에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분해 안 하거든요. 대신에 막 이상한 뭐 신석의 상자 막 진짜 개 쓰잘데없는 컬렉션 템들도 분해를 안 해가지고 아이템 창이 넘치고 무게가 넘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를 좀 구별해 달라는 거라서 이건 진짜 정말 개쩌는 거거든요. 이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열아홉 번째, 명예훈장 이벤트. 삼월 이십이일은 없고 항상 방송마다 나오는 부분인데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자, 스무 번째, 오만의 부적 슬라이드. 뭐 퀵슬롯 업데이트를 했고 십 번까지 넘어간 다음에 다시 우측으로 가면 일 번이 나오게 만들었고 뭐 이렇게 말하다가 뭐 결국에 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자세히 말해달라, 그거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겠다, 뭐 그런 식으로 말했다가 뭐 텔 탔을 때 초기화 되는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 버그다 이렇게 말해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봤어요. 음, 어떤 식이냐면은, 자, 오만의 탑을 이렇게 가게 되면은 부적 슬라이드라는 게 이거예요. 이 오토창 위에 보면은 오만의 탑 이게 나오죠, 슬라이드가. 이거를 일단 일, 이, 삼, 사, 오가 나왔고 옆으로 가면은 십 번이 나와요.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일 번으로 다시 가게 돼요. 이거를 일단 패치를 했다는 건데 그 후에 말하는 텔 탔을 때 초기화되는 거 버그다. 이게 뭐냐면은 칠 층 같은 데 갔을 때 이게 텔을 타면은 일 층으로 다시 양-, 왼쪽으로 슬라이드가 되는 건가? 아, 이런 식으로.
칠 층으로 왔는데 다시 일 층으로 돼버렸죠. 다시 여기서 다음 칸으로 넘어와서 칠 층으로 가요. 그럼 이게 자동적으로 일 층으로 가지네요. 자, 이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물한 번째, 인벤토리 확장해주세요. 야, 요거는 긍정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말하기를 아이템들이 확실히 많이 늘어난 걸 인지하고 있대요. 자, 스물두 번째, 황금마차. 뭐 지난 방송 때 리뉴얼을 하겠다고 말했는데 어떤 템을 팔지 좀 논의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대요. 그래도 조금만 더 준비를 해가지고 유저분들이 진짜 원하는 아이템을 고려를 해가지고 돌아오겠다고 하네요. 자, 스물세 번째, 이전할 때 아데나를 늘려달라. 자, 다음번 이전 때는 아데나를 늘리겠대요. 지금 이전 때 말고 이제 지금 하는 이전 끝나고 그 다음 이전 때는 갈 때 아데나를 좀 늘리도록 하겠대요. 자, 스물네 번째, 연금술 이벤트를 늘려달라. 자, 지금 하는 이 발렌타인 이벤트 같은데 이미 긴 텀을 줬고 다음 것도 기획 중이니까 다음을 노리라고 하네요. 자, 스물다섯 번째, 신규 유저 아데나에 대해서. 자, 이거는 뭐 신규 유저들이 뭐 아데나가 뭐 스킬 북을 하거나 뭐 그럴 때 많이 쓸 것 같은데 뭐 신규 유저 이벤트를 통해서 풀겠대요. 예, 무과금 캐릭터 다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스물여섯 번째, 신규 유저는 컬렉션 등록이 힘들다. 요거는 질문이 나온 게 아니라 갑자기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뭐 뚱딴지 같이 뭐 연금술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연금술을 어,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유가 거래소가 싸졌기 때문에 뭐 그거를 파템을 사서 연금술을 돌리라는 것 같은데 애초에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템이 안 팔려요. 템이 안 팔리는데 어떻게 연금술을 돌릴 템을 사? 아, 내가 먹은 템으로 연금술을 돌리라는 건가? 그거 신규 유저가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신규 유저가 사냥하는 곳에서는 장신구가 안 나와요. 결국에는 육 강화 무기를 칠 강화까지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이건 좀 너무 먼 나라의 얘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근데 어쩔 수 없이 말하는 게 기존에 이미 맞추셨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형평성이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확실히 동의는 해요. 자, 스물일곱 번째, 거래소 등록 개수 늘려주세요. 자, 이거는 거래소 입찰 시스템 때도 뭐 말을 했다고는 하는데 늘릴 수 있을지 그냥 확인은 해본다고 하네요. 좀 살짝 두리뭉실했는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자, 스물여덟 번째, 오만 오토 사냥 시 캐릭터가 멈춘다. 아, 근데 이건 그냥 버그래요. 그리고 이 버그에 대해서는 방송 끝나고 채팅창을 통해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버그에 대해서는 꼭 확인을 하고 고치겠다고 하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큐 앤 에이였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클래스 카드 변경권이 나온다요. 그거는 삼월 십팔일 영영시 기준으로 상점에서 판다고 하니까, 자, 오늘 자정이 넘어가면은 상점에서 꼭 확인하셔가지고 구입해서 클래스 변경권, 자, 개이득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크로니클 시즌투 방송이었는데, 솔직히 여기서 제일 저한테 제일 와닿는 거는 일단 기존 템들에 대한 가치에 대한 내용이랑 뭐 서버 침공 이야기였는데, 서버 침공은 확실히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이제 제일 많이 나온 질문들이 뭐, 뭐 성체 이벤트, 클래스 변경권, 뭐 양피지 드랍, 화살통 없애자, 파템 십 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은 웬만하면 다 받아줬고, 그 다음에 안 받아준 게 이제 악세 복구권과 막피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뭐 요런 질문들도 많았는데, 여기서 막, 아, 막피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뭐 요 질문에 대해서는 솔직히 너무 게임이 애매한 게, 애초에 게임 자체가 필드 피브이피를 허용한 게임이기 때문에 진짜 막피가 저도 정말 싫고 얄밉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솔직히 이건 그냥 게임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얄미운 생각이긴 하지만 한 가지 꿀팁 알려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나보다 약한 막피가 자꾸 내 캐릭터를 죽인다? 대응하지 마세요. 그냥 죽으세요. 대응한 순간 또 옵니다. 하지만 내가 거기서 죽는다면 막피는 최소한 두 시간 후에 오기 때문에 차라리 그때 그냥 죽고 다시 사냥터 가서 쾌적하게 사냥하세요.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에, 방송 뭐 마무리인 것 같은데, 뭐 그 외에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다들, 다들 이번에 받은 보상으로 뭐 전설 신화 업들 많이들 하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은 제 부캐 과연 영웅 변신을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자 그거에 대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득템들 많이 하시고요. 그럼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